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솔트룩스라는 종목입니다. 솔트룩스 ITIG가 금융권 생산형 AI 사업을 위해서 MOU를 체결했다라고 하는데, MOU라는 단어가 뭐 예전만큼 그렇게 시장에서 뭔가 이렇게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죠. 물론 이제 나쁜 느낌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재료로서 활용이 되기는 조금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MOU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게 약속일 수도 있기는 한데요, 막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나온다라고 해서 주가를 막 끌어올리거나 그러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AI 관련돼서는 지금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계속해서 AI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실적이 나와주고 있는데 실적 괜찮죠. 나쁘지 않다. 그뿐만 아니라 AI 생태계 연합을 한다라고 해갖고, 물론 이제 직접적으로 솔트룩스랑은 별로 관계는 없겠죠, 직접적으로. 그러나 큰 영역에서 보면 그 생태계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니까 인텔과 삼성과 네이버가 엔비디아의 독주에 맞서서 AI 생태계를 역할을 하겠다, 연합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솔트룩스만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뭐 이건 아까 전에 우리가 살짝 봤던 부분이고요. 뭐 이거 말고는 지금 당장 개별적으로 솔트룩스 관련되어서는 뭔가 뉴스가 나와주고 있지는 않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얘가 여기서 쭉 밀려 내려갔습니다. 물론 이제 시장의 영향을 좀 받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만큼 밀렸을 때 얘가 요 정도밖에 밀리지 않았다? 그래도 나름 좀 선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좀 옆으로 눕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양봉이 나와서 5일선을 지금 4거래일 동안 지켜주고 있는데 21선은 여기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기간적으로 21선을 끌어내리고 옆으로 주가가 눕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예요? 양봉이 하나 살짝 나와도 21선을 돌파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거라는 얘기죠. 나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양봉이 하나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뭡니까? 21선을 돌파하면서 긍정적인 흐름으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있다. 반등이 나온다 했을 때 26,000원, 28,000원 라인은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은 받겠죠. 물론 이제 어떠한 뉴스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또는 AI 관련돼서 이벤트가 형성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싹 다 움직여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여기 라인을 한 번에 돌파하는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일단은 여기 라인에서는 뭐가 단다? 저항을 받을 거다. 그래서 올라가서 저항받고 눌림받을 때 여기 라인을 또는 21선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죠.
그러면 우리는 어디까지 일단은 본다? 이 검은색 선까지. 얘가 지금 당장 올라가면 검은색 선은 연장되면 한 요 정도 라인이 되겠지만, 올라가고 눌림받고 막 이러다 보면은 결국은 이게 쭉 연장돼서 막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천천히 좀 따라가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얘를 조금 연장을 해 볼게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서는 올라간다 했을 때 저항받고 눌릴 때 지지받고 올라갈 때 저항받고 눌릴 때 지지받고 올라가면은 여기 라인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이겠죠. 여기는 왜 저항이에요? 얘네들 고점 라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희 허브경제TV 매주 25% 목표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요거 놓치지 말고 꼭 챙겨가시고, 5월에는 저희가 5종목을 매주 할 거예요. 그래서 5% 이상으로 저희가 목표를 잡고 매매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1%, 2%에 만족하고 매달 매번 매도를 하실 수도 있죠. 예. 내가 이거 2% 수익 구간인데 이거 안 먹으면 마이너스 전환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빠르게 커트해 나갈 수도 있는데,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수익을 이것보다 조금 더 크게 가져갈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혹시 이거를 하기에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조금 두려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괜찮아요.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찾아오시면 돼요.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클릭하고 화면 연결되면 뭐합니까? 무료 종목 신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